믿음의 성도들이 오늘 찬양대원들과 함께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는 귀한 찬양 올려드리며 이제 말씀의 자리로 나갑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도 임재하사 강한 바람처럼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이 대림절에 주님 주신 힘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요. 이 대림절에 우리 성도들의 경건의 깊이가 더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내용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져서 칠십 년이 지나서 해방의 희망을 안고 산다고 하지만 그들이 사는 삶의 여정 속에서 시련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실망하는 사람, 자포자기하고 비관하는 사람 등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물론 이 이사야 선지자는 묵시적 관점에서 아직 되어지지 않는 일을 그대로 표현한 표현이지만 후에 지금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오늘의 말씀은 절대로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주신 새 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새 힘을 얻으리니라는 말씀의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우리가 큰 일을 하려면 무엇보다 새 힘이 필요하지요. 새 힘을 얻어야 합니다. 새 힘을 얻으려면, 이 얻게 되면 믿음이 확장되어지게 되고 또 위로부터 오는 새 힘을 공급받기만 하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꿈과 감동 있는 교회를 만들어갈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자리와 내 삶의 지경이 야베스의 기도처럼 날마다 넓혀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새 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새 힘은 여호와를 앙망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새 힘이라는 이 글자 그대로 새롭게 다가오는 힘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힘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사로 주신 힘인 것이고 이 땅에서 자기의 노력으로 얻어진 힘이 아니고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입니다. 제한적 어떤 물량처럼 제한적인 것이 아니라 샘솟듯 솟아나는 제한이 없는 힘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힘은 오직 여호와를 우러러보는 것, 앙망하는 자에게 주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빛을 향해서 걸으면 계속해서 쏟아지는 빛을 받으며 걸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수지를 만들어 놓으면 흐르는 물을 그 저수지에 가둬놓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나의 앞에 나의 목표점이 내가 바라고 나아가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결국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 여호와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들, 빛을 보고 계속 나아가는 그런 사람처럼 믿음의 모습이 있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위를 향하면 위의 것이 오는 것이고 아래를 향하면 아래 것들만 두려워오는 것이죠. 세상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살만하십니까? 때로는 공포의 바람이 불기도 하고 불안의 그늘이 우리를 드리우기도 하고 실망의 파도가 밀려와서 이로 말미암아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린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있다가 없어질 수 있는 물질을 의지하거나 변할 수 있는 환경이나 조건을 믿거나 불안에 늙어질 청춘을 자랑하면서 산다면 그 사람은 새 힘을 얻는 것이 아니고 있던 힘하고 힘마저도 잃어버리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전락하지요. 시몬 베드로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바다를 육지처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심이 가는 순간 그대로 빠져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바람, 세상의 물결, 세상의 그 광풍들을 바라볼 때는 우리도 물속으로 빠져들었던 베드로와 다를 바 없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의 삶의 여정을 살펴보면 나는 높아지는 풍랑이나 험해지는 환경을 바라볼 때가 많아지요. 사실 그런 환경들이 내 눈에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제는 이런 환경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바라보지 않도록 결단해야 합니다. 이제는 바람도 바다도 잔잔하게 하고 위험을 제거하게 해주시는 우주의 주인이시면서 역사의 지배자가 되시는 풍랑의 배후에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을 때에, 아니 바라볼 때에 항상 새 힘을 공급받는 믿음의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납게 풍랑이 이는 걸어가야 할 바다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걸어가는 사람의 믿음이 문제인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믿는 자급자족의 신앙을 또는 신념을 이제 다 버리고 우리는 자급자족이 아니라 제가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봤어요. 신급자족을 만들어주시죠.
자급자족이 아니고 신급자족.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그 은혜로 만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 삶, 그가 바로 진정한 승리자의 삶을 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새 힘을 얻게 해주신다, 얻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새 힘을 얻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름박질이 뭔가요? 달리기입니까? 그냥 단순히 달리기입니까? 말씀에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이 삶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경주하는 자들은 다름박질하는 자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커다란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을 경주하는 것으로, 운동장에 다름박질하는 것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실로 우리의 삶은 이렇게 경주하기 때문에 생존 경쟁이 치열하지. 이 경주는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멈춰서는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이 인생의 여정이 경주인 동시에 때로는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들이 우리 인생 앞에 많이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 장애물에 걸려서 쓰러지기도 하고, 물론 다시 일어나는 그런 힘도 주어지지만 경주하는 것이 너무나 피곤해서 그만 중간에서 주저앉아버리는 그런 사람도 심심찮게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어떨 때 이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요? 바로 우리 주님을 앙망할 때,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그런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분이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이 인생의 여정이 뭐냐? 임산부가 해산할 힘이 없어 고통을 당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 곧 현대인들의 모습이다라고 너무나 직접적으로 지적을 했습니다. 임산부가 해산할 힘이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도 위험하고 산모도 위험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간힘을 써서 힘을 다했을 때에 아이가 새롭게 응애하며 태어나는 은혜도 있고 산모도 고통스러웠지만 그 아이를 보면서 미소를 짓게 되고 그리고 다시금 새 힘을 얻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경주할 만한 힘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삶을 감당할 만한 힘이 없습니다. 불의를 끊을 만한 힘을 상실해버렸습니다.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도 우리에게는 없어 보입니다. 죄악과 싸워 이길 힘도 없습니다. 세상을 이길 만한 힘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인가요? 아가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힘을 더해 주십니다. 아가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친구로 인정해 주시지 않습니까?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렇습니다. 주님과 함께 가게 되면 우리는 넉넉히 이겨나가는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얼굴을 들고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부르십니다. 뭐 하려고요? 새 힘을 주시려고요. 이렇게 새 힘을 얻게 되면 달려가도 걸어가도 피곤함이 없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경쟁에 내몰려 있습니다. 경쟁에 몰리다 보니 때로는 그 경쟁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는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요. 때로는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실패를 하기도 하고요. 스스로와 같은 그런 시험의 자리로 빠져들기도 합니다. 그런 장애물이 우리 앞에 얼마나 많이 놓여있는지 모릅니다. 그러기에 내 힘으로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그뿐입니까? 여러분은 매일매일의 삶이 단조롭고 무미건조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쳐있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하는 일들이 대개는 다 반복적인 일들이죠. 기계를 다루는 사람들도 매일 되풀이하는 일에서 어떤 때는 기계가 나를 부리는 것인지 내가 기계를 돌리는 것인지 착각할 때도 있지. 소상공인들은 어떻습니까? 아침에는 가게를 벌려놓고 저녁에 이 가게를 거두어 닫는 그 매일매일 똑같은 생활. 그런 표현도 쓰더라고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매일매일 똑같은 생활.
가정에서 삶을 꾸려가는 일은 어떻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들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 준비하고, 또 뒤돌아서는 점심 준비하고, 또 뒤돌아서는 저녁 준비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등등 어쩌면 지겨운 일로 여겨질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삶에 대한 기쁨도 없고 지루하다고 느껴지는데 더 피곤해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앙망하는 자는 이런 생활 가운데에서도 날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삶의 의무를 잘 감당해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 마음이 우리에게 새롭게 솟아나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성령님의 역사로 영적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말로 넘어짐이 없이 곤비하지 않고 잘 달려갈 수 있는 것이지요. 어떠한 세력도 그 누구도 꺾을 수 없는 강한 성도의 모습을 가지고 사는 것이지요. 열왕기상 십팔 장을 보게 되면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얼마나 강한 영성을 가졌는지 모릅니다. 기도응답을 통해서 바알과 아세라 이 거짓 선지자들을 무려 팔백오십 명이나 무찌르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다니엘 육 장에 보게 되면 다니엘의 영적 이 깊이는 굶주린 사자들의 입을 봉하게 하는, 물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만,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들 사자무 떨듯 벌벌 떨고 있는 이 블레셋 골리앗 장수 앞에서의 백성들 앞에 다윗이, 소년 다윗이 나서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이 다윗의 용맹함이 어디에 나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바로 새 힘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에스더 구 장에서 에스더에게 새 힘을 내주시는데 어떤 힘을 주셨습니까? 하만의 흉계를 뒤집어 엎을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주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께로부터 새 힘 말입니다. 의인 욥의 인은 어떻습니까? 사탄의 손을 들게 할 만큼 그는 인내하는 믿음을 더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오직 복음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 선교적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썼던 바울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성경의 힘을 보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그 믿음은 어땠습니까?
일제의 그 모진 박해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순교의 자리에 나왔던 우리 주기철 목사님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아들 두 명이나 죽인 원수와 같은 사람을 양자 삼은 사랑의 온자탄 손양원 목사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어디서부터 되었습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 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감당하는 줄로 믿습니다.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앙망하는 큰 믿음으로 새 힘을 선물로 받으셔서 독수리와 같이 올라가는 신앙을 가질 때가 지금입니다. 다른 방치라 해도 분배하지 않고 걸어가도 편하지 않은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뿐입니까? 달려가도 걸어가도 겁이 않을 뿐만 아니라 새 힘을 얻어서 독수리처럼 올라가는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올라가는 생활이란 힘이 뒷받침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은 이 표현을 아마도 독수리는 날아다니는 짐승 가운데 가장 용맹성이 있기 때문에 그랬고, 독수리의 날개가 얼마나 큽니까? 한쪽 날개가 뭐 어떤 큰 일 미터가 넘고 이 미터 된다지 않습니까? 요즘 같았으면 어떻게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로켓. 과거에 제가 목사로 있을 때 이 공항 가운데 살아서 이 비행기의 특성을 뭐 조금은 압니다. 가라앉는 이 착륙하는 비행기도 시끄럽지만 이륙하는 비행기는 더 시끄럽습니다. 처음 임지로 부임받아서 우리 큰아이가 백 일이 안 됐을 때입니다. 아이를 눕혀놨더니 어, 아이가 잠 못 잡니다. 비행기가 이륙한 이 신월동 김포공항이니까 슉 하고 아이가 기겁을 하고 웁니다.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적응이 되는지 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시계를 가지고 특히 여름철에 이 휴가철에 시계를 가지고 한번 비행기 이착륙을 한번 재봤습니다. 도대체 몇 분에 한 대씩 뜨는지. 착륙은 놔두고 이 분에 한 대씩 이륙하더라고요. 이륙하는 순간마다 창문이 흔들리고 도무지 뭐 전화는 통할 수 없고 티비는 뭐 티비가 소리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밤 시간 되는 비행기가 이착륙이 뜸하기도 하고 늦은 시간에 비행기 이착륙이 없으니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잠은 잘 수 있었습니다. 낮 시간대에요. 여러분 비행기 뜰 때 창문이 흔들립니다. 비행기가 이렇게 뜰 수 있었던 그런 뜰 수 있는 힘의 근원은 어디입니까? 추진력입니다.
로켓을 쏘면서 나로 우주항공센터에서 지금까지 네 번 시도해서 세 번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이십구 년도까지 이후에 세 번 매년 한, 한 대씩 쏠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해서 이 우주항공청에서 그렇게 발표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로켓을 발사할 때에 그 추진력 힘을 봐보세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땅에만 붙어 있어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한 그것으로만 절대 우리에게 새 힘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어서 내게 주신 삶의 모든 것들 다 위로 위로 올려보내야 합니다. 창공을 높이 높이 날아오르는 영적 고공비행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봐서 아시죠? 비행기 높이 올라가면 분명히 이륙하던 이 밑에서 비가 오고 날씨가 아주 궂습니다. 그런데 일정의 시간을 지나서 그 구름 위로 비행기체, 비행체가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맑은 태양 아래, 아래 구름들만 보입니다. 때로는 그런 유혹도 생겨요. 저 구름 위로 한번 뛰고 싶다. 저도 등산을 좋아해서 과거에 산을 참 좋아했습니다. 제가 봤던 광경 가운데 너무 멋있는 광경이 뭐였냐면, 지금은 이제 도로가 나서 차로 올라가지만 그 당시에는 차 아니면 걸어서 가지는, 가는 길 외에는 없었지요. 지리산 올라가게 되면 이 노고단, 특히 코재, 코 위치만큼 올라가는 코재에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등산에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곳에서 힘들어서 쉬고 있는데 그 계곡을 따라서 아래에서 구름이 확 굉장히 빠른 시간에 차고 올라옵니다. 그 광경이 너무 멋있어서 그만 빠져서 보고 있는데 제 이 발 딛고 있는 바위 앞에까지 구름이 확 차오릅니다. 그리고는 구름 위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순간 그곳으로 발을 딛고 싶은 생각. 그곳에 발을 디디면 어떻게 됩니까? 아마 디뎌도 이 자리에 없을 것이죠. 영적 고공비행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비행기 위에서 바라봤을 때의 이 구름 위의 모습, 우리가 영적 상공으로 높이 올라갈 수만 있다면 땅을 캄캄하게 덮어 그늘지게 한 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이며 인간적인 그런 검은 구름들을 우리가 아래에서 위로 내려다보는 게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내려다볼 수 있는 그 영성, 그 영적 깊이가 바로 영적 고공비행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환상적인 개념입니까? 그저 피상적인 개념으로의 환상이 아닙니다. 땅에서 굉장하게 보이는 것들도요, 영적 차원이 높아져서 내려다볼 수 있다면, 아니 내려다보면 별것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도 그거 해보셨죠? 비행기 타고 오면서 어디가 어딘지 대충 한번 짐작을 해봅니다. 거기 와서는 아, 내가 사는 집이 저기지 여기지 쉽게 찾아지기도 하고 때로는 어렵기도 하고. 그런데 특징이 있습니다. 비행기에서 바라보면 삼십 층, 사십 층 건물이나 일 층짜리 건물이나 다 높이가 같습니다. 왜요? 위에서 바라보면 다 높이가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 후에는 땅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지 않습니까? 이럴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영적인 고공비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내 영성이 그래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새 힘을 얻게 되는 이유는 내가 여호와를 앙망할 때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오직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적 고공비행을 하게 되는 그 자리로 우리에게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로켓이 올라갈 때에 추진력을 가지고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힘을 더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더러 육신의 질고를 통해서 힘들어한 믿음의 성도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여러 가지 여의치 못한 환경 때문에 마음 아파하며 가슴 졸이는 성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십시다. 아니, 내가 내 힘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 내가 여호와를 앙망할 때에 내게 그런 새 힘을 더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땅에만 붙잡혀 살던 자들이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천공을 향해 올라가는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대림절에 이런 주님 주신 힘으로 넉넉하게 이기며 나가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며 여러분들 이런 제안을 드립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적 영성이 있는 영적 깊이를 더해가는 이 대림절 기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앞에 팍 꿇었어요. 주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해요. 이야, 대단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에게는 새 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새 힘을 받게 되면요, 걸어가도 뛰어가도 곤비치 아니하는 믿음의 성도일 뿐만 아니라 창공을 향해 나르는 독수리와 같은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종이 간절히 간구하옵는 것은 이 험난하고 힘든 시대 속에서 온 성도들의 모습이 영적 고공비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의 모습으로 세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